서산시는 풍수해 등의 각종 재해 재난에 대비로 한 발 앞선 예방 및 복구 태세를 갖추기 위해 재난안전상황실을 구축했다고 밝혔습니다. 시는 국비 1억 원이 포함된 총 사업비 2억 5천만 원을 투입해 시 안전총괄과 사무실 내에 약 20평 규모로 재난안전상황실을 구축했습니다. 재난안전상황실에서는 국민안전처 및 충남도청, 시군과 영상회의가 가능하고 재난 관련 CCTV 영상, 기상현황, 태풍 진로, 지진 계측, 강우량 등의 정보가 LED 상황판에 표출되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. 시는 이번 재난안전상황실의 구축으로 재난안전대책본부 운영 시 협업부서 간 현장 정보 공유를 통해 신속한 재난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시 관계자는 재난안전상황실을 24시간 근무체제로 운영해 갈수록 다양해지는 재난재해에 철저히 대비하겠다며 서산시는 앞으로 시민의 인명 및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신속히 재난을 극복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